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다시는 가난해지지 않는 쪽으로 갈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향이 보이실 겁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학교도, 뉴스도, 금융사도 이걸 제대로 안 알려줍니다. 왜냐고요? 이걸 알면 당신이 직원으로만 남아있지 않거든요. 오늘 결론 먼저 받겠습니다. 월급만 믿지 말고 QLD나 TQQQ 같은 돈이 일하는 시스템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단, 무지성으로 풀매수 이런 소리 아닙니다. 룰이 있습니다. 오늘 그 룰까지 드립니다. 1. 학교는 돈을 절대 안 가르칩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돈을 뭘 가르쳐줍니까? 저축해라, 착실히 일해라, 안정적으로 살아라. 근데 그게 왜 위험하냐면요. 세상은 이미 돈의 게임으로 돌아가는데 학교는 아직도 노동의 게임만 가르칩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이렇게 살죠. 돈 벌면 쓰고 남으면 저축하고, 겁나면 분산 투자만 외치고 결국 다시 월급 기다립니다. 근데 부자들은 정반대로 합니다. 돈을 먼저 자산으로 바꿉니다. 2. 자산 대 부채. 명사로 판단하면 100% 망합니다. 집은 자산이다. 아니요, 현금이 나가면 부채입니다. 현금이 들어오면 자산입니다. 핵심은 딱 한 문장입니다. 현금이 내 주머니로 들어오면 자산, 빠져나가면 부채. 여러분, 이거 이해하는 순간부터 인생이 바뀝니다. 왜냐하면 뭐를 갖고 있느냐가 아니라 내 통장으로 매달 돈이 들어오느냐를 보기 시작하거든요. 3. 부자들은 세금과 빚, 부채를 다르게 씁니다. 대부분 사람은 세금이 그냥 어쩔 수 없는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사실 돈 게임의 핵심입니다. 근로소득, 일해서 번 돈, 세금 타격 큼, 자본 포트폴리오 소득, 시세 차익, 과세 구조가 다름, 현금 흐름, 패시브 사업 임대 등 구조에 따라 유리해질 수 있음. 그리고 여기서 부자들이 뭘 하냐? 빚을 도구로 씁니다. 대부분은 빚을 공포로 보는데 부자들은 빚을 레버리지, 지렛대로 씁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빚 자체가 선악이 아니라 현금 흐름이 들어오는 자산을 늘리는 빚이냐, 현금 흐름을 빨아먹는 소비 빚이냐. 이 차이가 전부입니다. 4. I can't afford it. 이 말 한마디가 당신을 가난하게 만듭니다. 우리를 멈추게 하는 가장 무서운 마인드가 이거죠. 못해요. 저는 안 돼요. 그거 비싸요. 저는 월급쟁이라. 여러분, 이 말이 무서운 이유는요, 생각을 멈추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질문을 이렇게 바꿉니다. 못해가 아니라 어떻게 하지? 나랑 상관없어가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리고 이 질문이 결국 사람을, 돈을 일시키는 쪽으로 끌고 갑니다. 5. 그런데 현실적으로 우리 대부분은 사업가도 임대업자도 아닙니다. 자, 여기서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말인데 저는 직장인인데요. 저는 부동산 자체가 없는데요. 저는 그냥 월급 받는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이 여기입니다. 직장인이 현금 흐름 자산으로 가는 가장 쉬운 통로가 뭘까요? 저는 이걸 이렇게 정의합니다. 현실판 부루마블, 생산적인 자산을 소유하는 것. 그리고 대중에게 가장 접근 쉬운 생산 자산 중 하나가 주식, 특히 지수입니다.
6. 결론, QLD-TQQQ를 해야 하는 이유. 여기서 제가 욕먹을 각오하고 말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월급만으로 못 벗어나는 이유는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돈이 당신 대신 일하는 구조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구조를 대중적으로 가장 단순하게 만드는 게 나스닥 기술주 성장의 흐름에 올라타는 것이고, 그걸 레버리지로 압축해서 시간을 줄이는 도구가 QLD 나스닥 2배, TQQQ 나스닥 3배입니다. 제가 왜 해야 한다고까지 말하냐면요. 저축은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 물가, 자산가격, 통화 팽창 속도를 월급과 저축만으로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돈을 모으는 단계에서 멈추지 마시고 돈이 굴러가게 만드는 단계로 넘어가셔야 합니다. 그 도구 중 하나가 QLD-TQQQ입니다. 7. 단, 이 룰 없이 QLD-TQQQ 하면 진짜 망합니다. 리스크 룰. 여기서 중요합니다. QLD-TQQQ는 강력한 도구지만 잘못 쓰면 계좌 파괴가 납니다. 그래서 최소 룰 5개만 받겠습니다. 1. 장기 게임으로 하셔야 합니다. 단기 한방 금지. 2. 분할 매수가 기본입니다. 한 번에 올인 금지. 3. 폭락장 대비해서 현금 안전판을 남기셔야 합니다. 4. 횡보장에서 계좌가 갈릴 수 있으니 멘탈 규칙이 먼저입니다. 5. 본인이 감당 가능한 비중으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레버리지는 정답이 아니라 체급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해야 한다는 뜻은 이겁니다. 무지성으로 사라는 게 아니라 직원 마인드에서 자산 마인드로 옮기기 위해 QLD-TQQQ 같은 도구를 규칙 있게 쓰셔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한 문장으로 끝내겠습니다. 가난을 끝내는 방법은 돈을 더 벌기가 아니라 돈이 나 대신 일하게 만드는 구조를 갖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구조의 가장 쉬운 출발점이 QLD-TQQQ 같은 성장 자산을 룰 있게 운용하는 것입니다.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세요. 1. QLD 대 TQQQ. 나는 뭐가 더 맞을까? 2. 그리고 본인 성향 공격, 중립, 보수 중 하나. 그럼 제가 다음 영상에서 성향별 비중, 분할 매수 룰, 멘탈 관리까지 진짜 현실적으로 짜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이 직원에서 자산가로 넘어가는데 제가 계속 동행하겠다는 약속으로 받겠습니다.